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오늘은 회사 동료분이 강력히 추천해주신 곳을 가봤습니다. 동네에서 진짜 맛집으로 소문난 곳인데요. 한적한 동네라 아마 거의 모르실 겁니다. 가격에 비해 기본 양도 엄청 많고 공짜로 곱빼기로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단골분들은 아마 반갑지 않은 영상일 텐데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혼자 운영하시는 곳인데 엄청 친절하시고 양도 많고 맛도 좋고 기분 좋게 먹고 나왔습니다. 인천 서창동에 위치한 만나당 국수입니다. 위치 확인 바랍니다. 서창지구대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 영업시간은 10시부터 20시, 토요일은 10시부터 15시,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주차는 바로 옆에 공영주차장이 있으나 근처 골목에 요란껏 대셔도 됩니다. 원래 여기가 반찬 가게였다고 하는데 콩나물밥 국수 가게로 최근에 바뀌었다고 합니다. 직장 동료분이 입 아프게 칭찬했던 곳이라 기대를 안고 들어갔습니다. 내부입니다. 흔한 동네 작은 식당이며 테이블 6개 정도 있고 혼밥하기에 좋은 바 테이블도 작게 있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따뜻한 느낌이지만 내부가 좀 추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키오스크로 해주시면 되고 메인은 콩나물밥과 국수이며 국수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보니까 신메뉴도 자주자주 나오는 것 같고 포장 배달 모두 다 됩니다. 저는 최근에 나온 사천 소고기 국수를 주문했습니다. 추가 메뉴엔 작은 콩나물밥이 있습니다. 식기와 반찬, 육수, 물은 모두 셀프이며 훈제란도 팔고 있습니다. 기본 양도 많지만 더 많이 드실 거면 주문 시에 사장님께 양 많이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셰프 출신의 사장님이 요리하는 모습입니다. 대망의 국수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저는 양 추가 안하고 일반으로 주문했는데도 보기에도 그렇고 그냥 많이 나옵니다. 기본 국수나 비빔국수도 먹어보고 싶었으나 따뜻한 국물이 땡기기도 했고 추천도 있어서 주문해봤습니다. 추운 날씨와 어울리는 따뜻한 국물은 진짜 미쳤습니다. 처음 딱 먹고 와 맛있다 맛있다가 연발로 나왔으며 처음 먹어본 종류의 맛이었는데 굉장히 특이합니다. 고기 육수 특유의 진한 육수이며 육향도 굉장히 진하게 납니다. 고기도 적당히 들어있고 면 양은 뭐 보다시피 많습니다. 돈코츠 라멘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 사천식이라 느끼하지도 않고 매콤합니다. 보기엔 전혀 안 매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매콤해서 다 퍼먹을 때까지 전혀 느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간 시큰거리는 느낌도 살짝 있었으며 아무튼 정말 진국입니다. 전체적으로 인공 조미료를 넣지 않는다고 하며 실제로도 신선하고 건강한 느낌의 맛입니다.
아주 담백하고 적당히 얼큰하여 속이 다 풀리는 느낌이며 칼칼하여 해장에도 좋다고 생각이 들었네요. 태어나서 먹은 국수들 통틀어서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고 맛있는 국수를 먹어봤나 싶을 정도로 감동했는데요. 사장님의 정성 깊은 맛과 솜씨가 느껴집니다. 여기 주민분들이 정말 부러워집니다. 근처 사시면서 안 가보신 분 없죠? 우리 집 앞에는 당연히 없습니다. 친절하시고 맛도 좋고 양도 많고 그냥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